자, 일단은 이거 하고 봉털이 거 뽑기부터 좀 할까? 안 그러면 내 클체부터 좀 할까? 자, 일단 길드 레이드 우리 혈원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혈원 동생 백이십일만원치, 어, 백이십일만원치 뽑기 유알 하나 뽑아달라고 해서 음, 유알 하나 지금 깔쌈하게 하나 뽑아주려고. 아, 야. 와, 이 록, 야, 이 총잡이 존나 멋있네. 와, 총잡이 멋있네. 근데 이게 좀 delay가 느리긴 하네. 이, 야, 하늘에서 대포 떨어지는 거 존나 좋네. 야, 이거 멸자형 건데 니가 받았냐? 물려받았냐? 아니, 근데 멸자형님한테 이거 물려받았네. 뽕털이 여섯 개하고 미쳐버리겠네. 우리 길드의 동생 뽕털이죠. 뽕털이가 백이십일만원 과금한 거 삼천 장씩, 삼천 장이죠. 삼천 장 뽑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자, 오늘 만약에 유알이 나온다면 지원 가겠습니다. 제가 코스튬부터 갑니다. 코스튬은 무조건 많이 나와주면 좋죠. 자, 유알 나오면 치킨 이벤트 한다고 하신, 일단 유알이 너무 뽑고 싶나봐요. 유알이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 자, 일단은 삼천 장 금색 카드가 많이 나와야 된다, 이 말이요. 자, 우리 뽕털아 잘 나와서 백업 잘 됐으면 좋겠다. 야, 이거 한 페이지 한 두 개씩만 나와줘도 괜찮거든요. 어, 한 개는 거의 기본이고, 한, 뭐 없어. 일단 컬렉션 무조건 박습니다. 돈 쓸 맛이 난다, 이 말이요. <laughs> 자, 일단은 바닥까지. 어, 바닥이 많이 깔렸고, 일단 현재 스탯 한번 보고 가시. 사백삼십, 삼백팔십오, 사백일, 사백대로 진입했죠. 아까 삼백 해소환. 연출 안 보기로 하자. 인정? 어, 이거 어차피 유알 안 나, 유도 안 나오잖아. 그냥 사버려, 씨. 자, 다 뽑았습니다. 컬렉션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자동 완성 들어갑니다. 이건 무조건 자동 완성 하고 들어가야 돼요. 뭐 없어요. 야, 뽕돌아, 이거 몇 개 안 나왔는데? 십팔 퍼센트 확률. 열 개 중에 두 개는 나와줘야 체면을 차린다, 이 말씀이요. 자, 알에스 두 개씩만. 근데 알에스가 너무 안 나오더라, 이거 합성해서. 제발. 야, 씨, 이거 뭐야? 아, 마 돌아버리겠네. 하나 더. 그렇지. 일단 세 개. 확률대로 주세요. 확률대로. 둘. 하나 더. 하나 더. 나 하나 더. 하나 더 주라고요. 자, 마지막은 그래도 알에스 하나 줬다. 야, 이거 컬렉션이 너무 많다. 지금 여기 나오는 이제 컬렉션들은 너무 좋단 말이야. 야, 이거 도전이 빵꾸가 존나 나 있어갖고 뭐 유가 필요합니다. 성공 확률은 십육 퍼센트. 여기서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유알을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U가 나와야 됩니다. 자, 다같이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큰 카드, 큰 카드, 큰 카드. 아, 아, 자, 아직 마지막 기회는 한 번 더 남았어요. 기회는 아직 남았어요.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제발 리모컨, 제발. 아유, 씨. 어자라 씨. 아, 이걸 이래 안 주네. 아, 씨발 진짜 너무 안 줘버리네. 자, 일단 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본게임입니다. 탑승이 중요한 거였어요. 어, 탑승이 지금 완전 개싼 마발이었는데, 어, 탈게 완전 개싼 마발이었는데 이게 본... 아, 일단 여기서 U를 못 뽑으면 체면이 구겨진다, 이 말씀이요. S까지만 뽑고 컬렉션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와, 뭐야, 일곱 개. S 일곱 개 뭐야? 오케이, 일단은 본전이에요. 현재는 하나 하나 더 줘야 일단 본전입니다. 그렇지. 여기서 알에스 하나 넣어주면 이득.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이득 보고 있어요. 현재 현재 이득은 보고 있습니다. 펫이라도 좀 잘 떠줘야 되거든. 오늘 펫이 중요하거든. 우리 뽕터리가 아직 알에스를 타고 댕기거든. 알에스 하나 더, 하나 더. 까비. 컬렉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얘들아, 이거 컬렉션을 안 박을 수가 없다. 이거 진짜. 이거 컬렉션 하나가 스테이 박자. 이건 어쩔 수 없다. 어. 자, 일단은 합성해보자. 여기서라도 뽑으면 되잖아. 자, 메인 이벤트 탈거 자동차 오토바이. 여기서 U가 나와준다면 치킨 이벤트를 한다고 했습니다. 확률은 십육 퍼센트. 낮은 확률은 아니거든요. 내 앞전에 이미 두 번 실패를 했다. 그러면 총 칠십이 퍼센트의 확률을 기대 한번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제대로 리모컨 누르고 갑니다. 한 마리씩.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리모컨 눌렀어요. 제발 큰 카드, 큰 카드. 아씨, 제발 영자님, 영자님 한 번만요. 제발 좀 줘라 이 개야. 아, 씨. 아니 다 갖고 가버리네. 다이아가 있습니다. 야, 이거 캐릭이 똥이냐 사람이 똥이냐. 이거 씨, 카드도 안 나와버리네.
야, 나 합성 누르고 한번 갔다 올게. 어, 합성 누르고 한번 갔다 올게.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 쓰리, 투, 원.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야, 카드 큰 거 나왔나? 카드 큰 거 나왔나? 이거 큰 거 아이가? 심지어 컬렉션이요. 야, 이거 심지어 컬렉션이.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야, 이거 유도 하나 안 주면 어쩌냐 이거. 돈 백만, 돈 백이십일만 원 썼는데. 야, 뭐야 이거. 금색 카드도 안 주노. 야, 이거 캐릭이, 이거 내가 볼 때 계정이 똥이네. 너무 성나간다. 오늘 시청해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 뽕털아 미안하다.
Gotta get out of
에이, 가볼게요.